삿갓을 쓰고 조선 팔도를 떠돌며 풍자와 해학으로 시대를 풍자한 시인. 그 이름은 김삿갓. 김삿갓의 본명은 김병연. 조선 후기의 방랑 시인이며 세도를 비판하는 풍자시로 유명했습니다. 스스로 죄인의 후손이라 여겨 삿갓을 쓰고 떠돌았다고 전해집니다. 김삿갓은 양반의 위선, 관료의 부패, 백성의 고통을 신랄하게 풍자했습니다. 그의 시는 해학과 풍자가 가득하지만 그 속엔 날카로운 현실 인식과 서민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전국을 떠돌며 시를 짓고 굶주린 백성들과 어울려 살았습니다. 삿갓과 도포 차림은 그의 자유로운 영혼을 상징합니다. 김삿갓은 조선의 자유로운 영혼이자 진정한 풍자 시인이었습니다. 그의 시는 지금도 인간과 세상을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